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IHQ 리포트 임리아입니다. 3월 17일 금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한일 정상이 양국의 융합과 화합의 의미로 한국 소주와 일본 맥주를 함께 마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매체에 따르면 오늘 기시다 총리는 5월 히로시마 주요 7개국 정상회의에 한국을 초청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손자 전우원 씨가 며칠 전 SNS를 통해 폭로한 검은 돈에 많은 이목에 쏠립니다. 전두환 씨는 사망할 때까지 920억 원 상당의 추징금을 내지 않았는데 현행법상 환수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부와 의사협회가 필수 의료 인력 등 급한 의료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한 달여 만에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다만 의협은 필수 의료 분야로만 한정적으로 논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한일 정상회담을 계기로 일본 정부가 4년 만에 우리나라에 대한 반도체 핵심 소재 3개의 수출 규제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에 화답해 일본을 WTO에 제소한 것을 취하하기로 했습니다. 혼인 건수가 갈수록 줄어들고 초혼 나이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혼인 건수는 역대 최저치를 보이며 1년 전보다 0.4% 감소한 19만 2천 건을 기록했습니다. 한일 정상이 양국의 융합과 화합의 의미로 일본 맥주와 한국 소주를 함께 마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날 정상회담 후 독대 형식으로 가진 친교 자리에서 양국 정상은 소맥을 마신 건데요. 윤 대통령은 임기 중 한일 관계를 가장 좋게 만들고 싶다는 의지를 나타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방한할 때 이 같은 소통 자리가 다시금 이어지기를 바란다는 뜻을 전달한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일본 교도통신은 오늘 기시다 총리가 5월 히로시마 주요 7개국 정상회의에 한국을 초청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전날 정상회담에서 윤 대통령은 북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중단됐던 지소미아를 완전 정상화하기로 했는데요. 그는 북한 미사일의 발사와 항적에 대한 정보를 양국이 공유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손자 전우원 씨가 며칠 전 SNS를 통해 가족의 비자금 의혹을 폭로했는데요. 그가 언급했던 검은 돈에 많은 이목이 쏠립니다. 전두환 씨는 살아생전 예금 26만 원이 전 재산이라며 추징금을 미뤄왔고 결국 사망할 때까지 920억 원 상당의 추징금을 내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현재로선 비자금의 존재를 확인해도 남은 추징금 920억 원을 환수할 방법이 없습니다. 현행법상 범죄자 본인이 숨지면 더 이상 추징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전두환 씨가 사망하기 전인 2020년 6월 재산을 상속받은 가족에게도 추징할 수 있도록 하는 이른바 전두환 3법이 발의됐지만 결국 국회 상임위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특별법을 만들지 않는 이상 남은 920억 원을 환수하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 씨가 사망하기 전에 미리 방법을 마련해뒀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정부와 의사협회가 한 달여 만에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필수 의료 인력 등 급한 의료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인데요. 보건복지부와 대한의사협회는 전날 제3차 의료 현안 협의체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 양측은 앞으로 기피 과목, 취약지역 보상 강화 및 제도 개선 방안, 필수 의료 인력 배치, 양성과 의대교육 정상화 등에 대해 집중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복지부와 의협은 지난 1월 협의체를 구성하고 의료 현안에 대해 매주 논의하기로 합의했는데요. 국회에서 간호사법과 의사면허를 박탈할 수 있는 의사법 개정안이 본회의에 직회부되면서 의협 측이 중단을 선언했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더 이상 협의를 미룰 수 없다며 압박했고 의협은 결국 협상장에 나온 겁니다. 의협은 필수 의료 등에 대한 정책 논의가 시급한 점을 감안해 협의체 참여를 재개하기로 했지만 필수 의료 분야로만 한정적으로 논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한일 정상회담을 계기로 일본 정부가 4년 만에 우리나라에 대한 반도체 핵심 소재 3개의 수출 규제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에 화답해 일본을 WTO에 제소한 것을 취하하기로 합의했는데요. 산업부는 이번 합의가 한일 관계의 주춧돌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일본 정부는 지난 2018년 한국 대법원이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해 일본 기업이 배상할 책임이 있다는 판결을 내린 이후 이 같은 수출 규제 조치를 단행했는데요. 이에 우리나라는 무역 보복 조치라며 WTO 제소로 맞대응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한일 정상회담을 계기로 양국은 무역 분쟁을 모두 끝내기로 한 건데요.
이번 조치를 계기로 사실상 멈춰있던 양국의 경제 교류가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오늘 전경련과 게이단렌이 주관하는 한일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 참석했습니다. 혼인 건수가 갈수록 줄어들고 초혼 나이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결혼을 안 하거나 하더라도 늦게 한다는 건데요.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혼인 건수는 역대 최저치를 보였습니다. 1년 전보다 0.4% 감소한 19만 2천 건을 기록한 건데요. 이는 집계를 시작한 1970년 이후 가장 적은 규모입니다. 남녀 모두 20대 후반에서 혼인 건수가 가장 많이 줄었는데요. 나이별 혼인율은 남녀 모두 30대 초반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은 25살부터 49살 사이 인구가 계속 줄어드는 데다 가치관이 변하면서 혼인 건수가 줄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면 평균 초혼 연령은 남자가 33.7세, 여자가 31.3세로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는데요. 이는 1년 전보다 각각 0.4세, 0.2세씩 오른 수치입니다. 어제 경북 상주에서 발생한 산불의 주불이 17시간 36분 만에 잡혔습니다. 전날 오후 2시 55분쯤 발생한 상주시 외남면 화재는 건조한 날씨 속에 바람을 타고 급속히 확산됐는데요. 밤새 산불 진화 인력 약 1,200명을 투입해 야간 진화 작업을 벌였고 오늘 오전 8시 반쯤 주불을 잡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규모는 집계되지 않았지만 산림 80여 헥타르가 소실된 것으로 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또 어제 불로 인근 주민 200명이 마을회관으로 대피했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번 산불은 한 40대 남성이 난로에 남은 재를 산 주변에 버리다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 주부터 분양가와 관계없이 중도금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인당 최고 5억 원으로 제한됐던 중도금 대출 한도도 사라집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중도금 대출 분양가 상한 기준과 인당 중도금 대출 보증 한도 규정을 폐지한다고 밝혔는데요. 개정된 사항은 오는 20일부터 적용됩니다. 당초 정부는 분양가 9억 원 이하만 중도금 대출을 허용했지만 작년 11월 12억 원 이하로 완화했고 이번에 이를 아예 없앤 겁니다.
오늘은 세계 수면의 날입니다. 잠은 삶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그만큼 건강한 수면 습관도 중요하겠죠. 잠을 못 자는 것도 문제인데 많이 자는 것도 문제입니다. 김태정 서울대병원 신경과 교수는 수면을 너무 짧게 하는 것도 9시간 이상 길게 자는 것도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김 교수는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수면이 제일 적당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호주 시드니대 연구팀에 따르면 수면 장애가 있는 사람은 심장 건강 수명이 약 7년 짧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연구팀은 젊은 성인은 하루 7시간에서 9시간, 10대 청소년은 8시간에서 10시간 잠을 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날씨 소식 전해드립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오를 전망입니다. 오전 기온은 춘천이 영하 1도, 서울 3도, 대구와 강릉이 6도로 예상됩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죠. 잠은 몸이 휴식을 취하고 다음 날을 준비하는 과정인데요. 오늘 수면의 날을 맞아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블루라이트를 방출하는 휴대폰이나 TV를 시청하지 않고 푹 자보는 건 어떨까요? 금요일 IHQ 리포트 여기서 마칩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